뭐 효과음들 조금 들려드릴까 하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바로 아실 것 같은데요.
미쳤다.
아니, 반응이 이런 반응은 저희 처음인 것 같아요.
박수 없어요, 박수.
아, 와, 아, 이겼어요, 이겼어요, 저희가. 어, 어, 미쳐버렸어요. 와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어.
아.
핸드폰 벨소리였고 이어서는
미션 임파서블인가 보다.
박수도 안 나와. 아니, 왜 이렇게 어쩌지 코를, 네? 한번 나가서 시원하게 풀고 올래?
아, 눈물이 나가니까 콧물이 나요, 자꾸.